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겨울비가 또 내리고 있네요.
네, 오늘도 군생으로 앞부분에 조금 보고 또 쭉 달아서 다양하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휴밀리스가 완전 품절이 돼가지고 다시 가서 농장 가서 어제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 휴밀리스가 어, 엄청 맑고 와, 묵으면 정말 야, 네가 이렇게 이뻤나 할 정도로 그렇게 이쁩니다. 예, 어, 큼지막하니 잘생겼고요. 예, 아이들도 단단하고 건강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물만 좀 더 들면 환상적일 겁니다. 아이들이 얼굴도 많고 해서 이 가격이면은 아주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 휴밀리스 이만 이천 원 다섯 개 있는데, 아, 글쎄, 그죠? 자, 그 옆에는 어, 메비나 군생은 요게 한 개뿐이더라고요. 꽉 채워져 있는데 얘도 물 주면 환상이죠. 예, 메비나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고요. 그 옆에 이 아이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하우스에 찾아봤더니 요렇게 분갈이 딸딸 묵은 아이가 만 원짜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예, 얼굴도 많죠? 예, 어, 요거는 만 원, 요거는 만 팔천 원. 그렇습니다. 예, 넘어갑시다. 야, 요 얼마나 짱짱 먹었는지 레몬베리 금이에요. 레몬베리 금인데 여러분 보시면 아이가 잎장이 짧아지고 두꺼워지고 단단해졌죠. 그리고 옆에 자구들도 엄청 많아요. 요 가격이면, 요 가격에 이 아이들이면 어, 정말 좋은 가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요 보시면 어, 너 식구가 별로 없네 보면 종종 종종 있어요. 예. 어, 요 정도가 기본이에요. 사실 요 정도가 기본인데 나머지 아이들은 다 두고 요렇게 있는 아이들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예, 아이들이 보시면 다 이렇게 잎장이 두껍고 짧죠. 이만큼 묵은 아이들이에요. 묵은 아이들이니까 예, 레몬베리금 만 오천 원. 어, 가격 정말 착합니다. 착한 가격이에요. 넘어갑시다. 네, 크레용도 뭐, 어, 군생이면 군생이죠. <laughs> 쌍두. 예, 어, 색깔이 너무 이뻐요. 피멍이 드는 <clears throat> 그런 붉은 금붉은 색인데 아주 사랑스럽습니다. 예, 물도 조금 뭐 많이 고픈 건 아닌데 당분간은 물을 안 주셔도 되고 요 흙은 분갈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겨울에 분갈이 하셔도 돼요. 그렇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어, 어떤 애든지 겨울에는 물을 아끼시는, 아껴야 되니까 뭐 물은 이 주나 그렇게 있다가 주셔도 되고요. 예, 크레용 만 삼천 원입니다. 모두들 이쁩니다.
네, 파스텔도 재입고 됐습니다. 어, 합식하신다고 이렇게 데리고 가시는데 하시면 멋지죠? 얘가 그 레몬빛으로 물이 드는데요. 정말 환상이고 이쁩니다. 어, 지금도 묵둥, 어, 예, 목대도 나오고 얘도 가장자리에 물이 많이 이제 들었죠. 헐렁헐렁한 그런 아이가 아닙니다. 예, 좀 묵어가지고 이제 더 단단해지기만 하면 되는데, 어, 완전 오래 묵어서 막 자꾸 이런 아이는 아닙니다. 파스텔 육천 원입니다. 만족하실 겁니다. 자, 그 앞에 황홀한 연꽃입니다. 이제 삼두라 가지고 예, 팔천 원입니다. 맑게 맑아졌죠. 예, 요 아이도 수량이 많지 않아서 황홀한 연꽃이 인기가 짱입니다. 아, 예, 서두르셔야 될 것 같기는 하죠. 그런 말씀은 안 드리고 싶은데 그냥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춥습니다. 춥스도 다시 재입고 됐습니다. 이두가 기본입니다. 예, 어, 자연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해서 이렇게 더 이제 물이 빨갛고 노랗게 물이 쫙 들면 완성입니다. 이 아이도 네, <laughs> 춥스. 예, 좋습니다. 넘어갑시다. 네, 샤포테입니다. 샤포테. 어, 이 아이도 군생입니다. 짱짱하네요. 예, 이뻐요. 검붉은색으로 물드는 아주 정말 예, 고급진 아이죠. 가격이 많이 내려갔네, 그죠? 예, 한번 키워보시면 됩니다. 콩나물이 여름 내내, 이 아이는 여름 내내 키운 건 아니지만 저쪽에 여름 내내 키운 아이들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한번, 예, 샤포테 만 원인데요. 큰 아이 한번 구경하고 가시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여름 내내 보내고 일 년을 넘게 콩나물하고 있었습니다. 어, 여름에 힘들다고 하는데 여름도 잘 났어요. 물이 조금 고픈데 하여튼 이렇게 멋지게 잘 큽니다. 더 깊이 있게 물이 들겠죠. 요 아이도 마찬가지, 얘도 깊이 있게 물 들려고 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샤포테. 물만 깊이 있게 들면 아주 건강해 보이죠. 이렇습니다. 샤포테. 어, 샤포테 철화입니다. <laughs> 얘는 철화로 자라네요. 요렇게 철화로, 철화 맞나? 철화 맞죠? 철화의 생활에 난리 났는데 이 아이는 이만 원 아닙니다. <laughs> 어, 나 샤포테 철화는 또, 어, 많이 흔하지 않은 아이인데, 예, 요 아이는 이만 원 아닙니다. 네, 옆에 그냥 찍고 가겠습니다. 드라큘라입니다. 드라큘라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어, 붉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외두는 이렇게 지금 철화로 되어 가고 있죠. 예, 철화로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오늘 쌍두 어, 가격은 같습니다. 사이즈는 크죠. 이거 보시면 외두는 크고, 어, 말씀해 주세요. 나는 외두로 키우고 싶다. 아니다. 나는 쌍두다. 드라큘라 만 오천 원. 네, 집시입니다. 집시 팔천 원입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예, 몇 개 안 남았네요. 예, 집시. 자, 이거, 이것도 군생입니다. 보자, 니가, 야, 하얏트 잘 자랐습니다. 멋집니다. 자, 집시 삼두가 기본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예, 뭐 누다도 몇 개 있고, 얘도 어제 하나 두 개 재입고 됐나요? 피구 엘에이 도이. 이름도 어렵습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어, 굉장히 이건 뭐야, 에메랄드 구두처럼 그렇게 그런 느낌의 아이예요. 아, 정말 아, 재밌습니다. 예, 다육이 세계는 정말 좋습니다. 자, 체리로즈 쌍두, 예, 있습니다. 어, 체리로즈가 이렇게 붉게 물이 드는데 굉장히 이쁘고 멋진 아이입니다. 예, 명성이 있는 아이죠. 예, 체리로즈 쌍두 만원입니다. 요 정도 가격 되는 거 일두가 만원 정도 했었거든요. 넘어갑시다. 쭉쭉쭉쭉쭉쭉 지금 꽃을 다 달고 있는 모건뷰티. 모건뷰티 꽃 핀 거 사진을 보셨나요? 찾아보세요. 콩나물이 어, 사진첩에 있는데, 아, 이거 영상을 그 편집하는 게 <laughs> 시간도 걸리고 좀 그래서 그냥 가신, 가는데, 모건뷰티는 정말 꽃, 꽃이 최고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꽃을 요렇게 다 물고 있습니다. 예, 어, 보서 해서 모건뷰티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까망로즈도 몇 개 안 남았네요. 아이고야, 까망로즈도 몇 개 안 남았어요. 쌍두, 예, 약간 앞부분에는 군생으로, 예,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망로즈 만 이천 원. 어우, 몇 개 안 남았는데 멋지죠? 예, 색감이 그냥 어우 끝내줍니다. 요 아이도 분갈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요, 펜지를 참 좋아하거든요. 농장에 갔더니 펜지 군생이 있는데요. 어떤 아이는 뭐 어떤 거는 철화로 돼 있는 아이도 있고 이런데, 펜지가 묵으면 환상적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밥 많은 군생들이 잘 없어요. 예, 이렇게 마, 밥 많은 군생, 요거는 철화가 또 이렇게 되고, 예, 이렇게 밥, 어, 연탄가스 중독되겠어요. 남편이 오셔가지고 <laughs> 연탄 갈았는데 꼭 요때 제가 이렇게 말할 때 갈아, 갈아가지고.
<laughs> 음, 펜지 만 이천 원입니다. 어, 어, 이거 촬영하다가 거품 물겠는데요. 펜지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정말 아이들이 많습니다. 어, 다 엉덩이 다 들고 있어요. 엉덩이 다 들고 있고, 예, 이거 안 보이시죠? 너무 많아가지고, 어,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 아, 절대 손에, 아, 요 좀 작은 아이가 있네. 좀 작은. 예, 이것도 밥 많은 거죠. 얼굴 하나가 뭐, 예, 몇천 원씩 하니까요. 예, 어, 봅시다. 펜지로 봅시다. 펜지 철화. 예, 귀염귀염 펜지 철화가 있는데, 요렇게 물이 듭니다. 얘도, 예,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 세 개 있네요. 세 개 펜지 철화. 다 품절돼서 또 혹시 싶어서 데리고 왔던 아이들입니다. 자, 펜지가 먹으면 어떤 얼굴이냐? 얘들은 묵둥이입니다. 목대도 튼실하고요. 네, 어, 더 노랗고 분홍분홍으로 물이 드는데 환상입니다. 예. 또 자리 잡는다고 분갈이해서 자리 잡는다고 물이 좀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제 분갈이해서 자리 잡으면 애가 그 자리에서 자리 잡는다고 물이 조금 빠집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초보분들. 오, 농장에서 갖고 왔을 때는 물이 이쁘게 들었는데 왜 우리 집에서 분갈이 했더니 물이 빠지대. 원래 그렇습니다. 네, 팅커벨. 어, 이렇게 색깔이 더, 얘도 물이 많이 들었죠? 얘도 얘보다 더 물이 더 분홍분홍으로 듭니다. 환상입니다. 팅커벨이. 예. 아, 이게 전국적으로 나가는 이제 보시는 분들만 보시는 콩나물, 어, 영상인데, 예, 뭐 아무리 해도 사투리는 고쳐지지 않습니다. 제가 전라도 여기 전주 옆에 완주를 사는데 여기도 뭐 사투리가 심하지는 않는데 그 말을 따라갈 수도 없고, 예, 흉내도 내도 웃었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보시는 분들은 정겹게 봐주신다고 감사하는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쁜 서울말로 했으면 좋겠지만, 예, 태생이 그래서. <laughs> 팅커벨 육천 원입니다. 옆에 어, 물이 더 많이 들었네요. 그 사이에 올리비아 만 이천 원입니다. 올리비아 물들면 멋집니다. 요새 큰 대품들이 한 번씩 나와서 선을 보이던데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예, 빨갛게 피멍으로 물이 듭니다. 올리비아 만 이천 원. 어우, 가스 계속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벤바디스입니다. 요거는 만 원짜리입니다. 얼굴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만 원인데. 예, 요거 십 센티미터 분에 제가 분갈이 했, 했습니다. 어마무시하게 얘가 자리를 이렇게 똑하니 잡고 있습니다. 음, 물도 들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물도 들고 성장도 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요거는 봄 되면 또 커지니까 그때 또 분갈이 해주시면 되겠죠. 요거는 만 원.
요거는 이만 원. 예, 자연군생입니다. 보통, 음, 시중에 나오는 거는, 어, 적심이 많습니다. 요거는 자연군생. 어, 짜글짜글 난리가 났죠? 묶으면 이렇게 됩니다. 아우, 멋져요. 예, 자연군생 벤바디스 이만 원입니다. 네, 플로리디티. 예, 요 아이는 만 삼천 원 삼두가 기본입니다. 어, 요 사이즈를 기본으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좀 작은 아이 더 잦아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특별히 다른 말씀을 해주세요. 삼두가 기본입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간혹 이 두시 이 두가 있는데 이 두는 가격이 또 내려가겠죠. 요 삼두 색깔이 물이, 물이 환상적으로 듭니다. 정말 플로, 플로, 이, 이 이름이 뭐라고요? 플로리디티. 어, 정말 멋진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름을 다시 봅시다. 플로리디티 만 삼천 원. 그 옆에 갑시다. 양진입니다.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면 예쁘죠? 예, 양진을 좋아합니다. 콩나물도. 음, 옆으로 갑시다. 다른 이뻐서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아미스타 제이코 됐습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어, 요 아이는 요렇게 분홍, 어, 분홍이고 안쪽은 하늘빛이고, 예, 푸른빛이고 분홍빛이고 이게 배색이 너무 멋집니다. 배색이 멋져가지고, 예, 많이 묵었죠. 예, 요렇게 해서 아미스타도 만 오천 원. 아, 피치스 앤크림 동글동글 잘 묵었죠. 얘도, 얘는 아미스타하고 또 색깔이 조금 또 다르죠. 안에는 또 요렇게, 어, 하늘색, 어, 푸른색인데 가장, 어, 가장자리는 또 분홍분홍으로 색이 바뀌는 피치스 앤 크림. 자, 묵둥이 한번 볼까요? 제가 물을 너무 굶겨가지고 이렇게는 합니다. 어, 정말 이쁘죠? 예. 어, 물을 부지런히 줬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얼굴이 작아졌습니다. 나 얼굴이 자꾸 사라져요 하면 물이 너무 부족하게 줘서 그렇습니다. 네. 그 옆에 뮤즐리. 멋진 색감을 자랑하는 뮤즐리입니다. 얘도 많이, 어, 묵은 아이 중에 하나예요. 얼굴 동글동글하고 안 퍼져 있잖아요. 동글동글하게 다 모여있죠. 뮤즐리가 물이 더 많이 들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이렇게 물이, 예, 더 많이 들면 이렇게 됩니다. 멋있겠죠? 어, 저, 어, 세 개가 한꺼번에 이렇게 들면 꽃다발 꽃다발이죠. 네, 뮤즐리, 어, 군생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옥연입니다. 와, 제가요, 예, 아침에 물을, 얼굴을 세수해 줬거든요. 이뻐요, 안 이뻐요? 정말 이쁘죠? 요거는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롱분에 심어 놓으면 환상입니다. 그리고 요 밑둥이 굉장히 고목 같다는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 가격에는 밥이 많은, 애게 이게 얼마라고 이러시는 분들은 이게 원래 밥, 밥 많은 아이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옥연 육천 원입니다. 어, 아침에 칼리스토 되게 이쁘네요. <laughs> 예. 아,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드콘입니다. 일 두는 팔천 원, 이 두는 만 원. 아, 얘가요, 작은데 짱짱합니다. 여름 내내 묵어가지고 얘도 물을 고프게 해서 지금은 덜 고픈데 좀, 예, 넉넉한 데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예, 레드콘 일 두는 팔천 원, 이 두는 만 원. 아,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이뻐요. 봅시다. 그렇죠? 예. 해서 오늘은, 오늘은 이제 이걸로 여러분들한테 벌써 금요일 주말입니다. 오, 시간 잘 갑니다. 예, 뭐 감사하게 이번 주도 지나가면서 비까지 오고, 아이고 비가 와서 조금 속상하지만 어, 건강하시고, 어, 겨울에 너무 장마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많이 오는지 모르겠네요. 예, 어, 주말 잘 보내시고 <laughs> 김장은 이제 대부분 다 마무리 되셨죠? 네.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유, 콩나물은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라 택배가 삼만 원 이상 됩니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겨울이 지나면 이불을 많이 안 덮는 계절이 오면 다시 해제해서 예, 이만 원 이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은 삼만 원 이상 택배가 됩니다. 예, 죄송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